덤벼.
아, 김준희 선수 넘어졌습니다. 일어나십시오.
덤벼.
넘어진 사람 때리기 없습니다. 일어나십시오. 넘어진 사람 때리기 없습니다. 떨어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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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세요.
아, 눈 때렸어.
떨어지세요.
아, 눈 때렸어.
떨어지세요. 오, 다운했습니다. 김준희 선수. 팔 꺾였어? 어? 많이 아파, 준이야? 그만할까? 더 할 수 있어? 팔 아프면 하지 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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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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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왜 그래?
아, 엄지 옆에가 아파. 아야! 엄지 옆에 손가락이 아파. 아야. 여기 아프다. 원 하자, 원. 이게 말고 이거. 아파.
아파, 괜찮으세요, 김준희 씨?
그만할래.
그만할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후반 끝났습니다.